저기요, 저기요. 저흰 지금 어디에 와 있죠?
아, 지금 이곳은 깡통시장에 와 있습니다.
<laughs> 저 부산에서 이틀 살았던 현지인을 따라가 볼게요.
깡통 가방을 사랑하는 여자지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저기요.
전 부끄러운 거 싫어해요.
<laughs>
유라랑 나랑 찍어.
동영상입니다.
아, 튀김은 더 시켜야겠나? 일단 먹어볼게. 안에서 먹을까요? 여기서 먹을까요?
저 반대편으로 가서 먹으세요.
여기서.
앞에 뜨거워요.
네. 이쪽에서 먹을까요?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물을 넣어서
어디다 물을 넣어?
물을 떡볶이에 넣어서.
잘 먹겠습니다. 깡통시장 이간의 떡볶이 먹어보겠습니다.
怎么样？说汉语吧。
好吃。
好吃吗？
好吃。 맛있어요.
<laughs>
저거 누르면 돼. 맛을 한마디로?
부산을 담은 맛.
튀김 한번 먹어볼게요. 튀김은 이제 떡볶이 소스에 잔뜩 묻혀서.
이게 바로 한국인들이 먹는 방법이랍니다. <laughs> Yes.
That's the way Korean is tteokbokki.
Oh man.
Right?
Yeah.
This is squid.
<laughs> A giant squid. <laughs> 어, 뭐야? 치즈야? <laughs> 오징어 굉장히 늘어나네요.
치즈인 척하는 오징어.
치즈인 척하는 오징어, 오케이.
치즈 껍질입니다.
아. <laughs> 자, 여기는 무슨 골목이라고요?
아, 여기는 곱창 골목이라고 해요. 그래서 양곱창, 먹곱창, 곱창 있는데, 아, 이번에 곱창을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종로인데요. 한번 보시죠.
종로요?
네, 종로에 우리가 와 있.
아. <laughs>
종로. 종로 です.
지금 저희는 어딜 가고 있어요?
지금은 부흥의 현장에 와 있습니다.
부흥의 현장이요.
부흥 스토리가 있습니다.
네. 부흥이 왔네요.
지금 여행 컨셉은 스토리텔링 여행입니다. <laughs>
스토리텔링 잘하는 1인. 2분.
2분.
<laughs> 지금 어디 가냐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정처 없이 떠돌고 있으니까 알아서
Where are you going?
아, <laughs> 그랬군요.
따라오세요.
정처 없이 저희는 부산시장을 탐방하겠습니다.
항상 먹고 싶은 거.
내가 그 생각을 좀 하고 있어. 새우가 많이 먹어. 1인분을 먹을 생각을 좀 먹고.
바람이 시원해요.
우리가 그래도 부산에 왔으니 자갈치 시장 한번 밟고 네. 학꽁치를 뜯으면서.
학꽁치 어떻게 쓰나? 이렇게. 학꽁치 정말 맛있습니다. 조금 비싸요. 조금. 지포보다. 학꽁치가 있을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겨겨겨.
가가가.
이쪽으로 가시죠. 얘가 이제 항상 영화들 하면 메인 거리. 가볼래요?
살짝 보이는
꽁치를 찾는 여행입니다.
영화다리.
저분이 부산에 온 목적은 따로 있고.
안녕하세요.
또 여기서 안 할 수가 없겠죠? 부산에 오신 소감을 오자로 얘기해.
여기서 안 하는 게 아니라 계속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오자로!
여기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오자로! 오자로!
에?
부산에 온 소감을 오자로 표현하신다면?
부산의 향기.
부산의 향기. 표현하신다면?
뭘요?
부산에 온 느낌이요.
전달이 잘 안 돼.
아주 좋아요.
<laughs>
여기 위에 전화번호.
아, 네.
오늘 8월 14일부터 다음 주 8월 17일 월요일까지 음식점 종사자가 네. 저희는 건어물 시장에 왔는데요. 과연 여기에는 학꽁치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아저씨.
학꽁치 있어요? 학꽁치?
학꽁치 있습니다.
있어요?
예. 그건 얼마나
말린 거.
예, 예, 보여드릴게요.
와, 기장 다시마.
기장이 미역이 유명한가 봐. 아, 그렇다. 기장이 미역.
여기 장난 아니야? 다시마라. 아, 우리 언니 진짜 좋아하네. 아기포도 진짜 맛있어.
4만 원.
키로에 4만 원이요?
예, 많이 올라. 학꽁치 안 났어.
와, 학꽁치를 저렇게 말리는구나.
비싸다.
1만 원 참 얼마 안 돼요.
학꽁치.
이게 학꽁치입니다.
<laughs>
정말 몇 년 전에 내가 먹어본.
이거는
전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이게 이제 사요리라 해서 고급 술안주, 고급.
고급 술안주.
지난달부터 음식점 종사자가 마스크를 의무
아기포 먹는 유라.
아기포.
착용하는 행정명령을 전국에서
아기 같네요, 정말.
자, 드셔보세요.
처음으로 시행 중입니다. 그와 관련하여 광복절 황금연휴가 방역의 최대 고비로 보고 오늘 8월 14일부터 다음 시정명령과 함께 경고 조치를 내려왔습니다. 이번에 적발되는.
누구들 부산 사람이가.
아니다.
<laughs>
우리 서울 사람이다, 서울.
이 서울에서 왔나는.
아니다.
네네네.